음, 음.
예, 나중에, 예.
아니 이주영 대표가 한 시쯤에나 시, 시간이 난다고 그래서 그러면 한 시쯤에나 이거 와서 할까 하다가 저기 우리 저기 뭐야 회장님이 어떻게 일단 올라가서 여기 이 층 이건 이제 저리 이제 올라오는 데가 있고 여기 이제 올라가는 데가 있고
아, 예.
처음 오는 사람을 위해서 이제 길을 제가 찍어, 찍고 있거든요. 찍어서 이렇게 올라오면 된다. 올릴 때는 두 배로 해서.
이 층이요. 꼭 저쪽에서 올라오는
여기 엘리베이터 없죠?
네, 없습니다.
아, 그게 단점이네, 하나. 집, 다 짐들이 많을 텐데.
아, 짐은 이쪽 말고 저
네.
저 뒤로 올리면 돼.
뒤쪽으로 네, 끌어올리는 그 계단 있는 곳이 있거든요.
아, 어, 그런가요?
저 뒤로 올릴 수 있어요.
오,
이게 여기 올릴 수 있어. 그 주차장이 여기 뒤에도 넓기 때문에
짐은 어느 쪽에서 들어올 수 있나요?
그,
짐은 여기 통로를 통해서? 아, 너무, 어, 너무 좋네요.
굳이, 굳이 이쪽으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큰 집이 아니면, 큰 집이 아니면, 예.
큰 짐이 아니면 이리 올 필요가 없어.
굳이 올 필요 없네.
아니요, 근데 어르신들이 트렁크 들고 오는 게 쉽지 않아요. 계단을, 두 계단을 넘어서.
아니, 이거, 이것도 꽤, 꽤 먼 거리라서 짧지가 않거든요. 바로 주차장 바로 옆에 데려가서.
트렁크라면은 바퀴로 주르르 들고 오니까.
네.
아니, 끌고 올라올 수 있게끔.
예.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저기 분장 대기실.
백이십.
대기실.
예.
불을 한번 켜주시고요.
이제 요리 왔다 갔다 하는 통로고.
여기가, 여기가 대기실입니다.
아직 영상이 잘 안 되는데.
저는 위에 왔다 갔다 하는 겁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위아래로 안 나오고 무빙 같은 경우에는 직접 제가 있는 걸로 하셔서 다녀야 되는데 조명이 아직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조명이요.
네.
그러면 지금 커튼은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열고 닫고 되, 되는
아, 네네. 위아래로.
옆이 아니라, 그죠?
네. 얘네들
이것도 이, 이것밖에 안 오는 거고, 뒤는 닫아버리고, 아,
네.
프랭카드를 달아야 돼.
이쪽도 내려오고요. 이쪽도 내려오고. 네.
그, 그것뿐이 아니야.
아, 수, 음.
그러니까 그거하고 요거하고 이 정도는 막아놔야 되니까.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막아놔야.
지금 회장님, 지금 여기 보면 저쪽이 안쪽이 다 보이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